아, 이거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고 필수야, 이거는. 그래서 마이너스 5랑 1이랑 더하면 마이너스 4죠. 맞죠? 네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이랑 더해도 마이너스 4입니다. 자, 이렇게 짝꿍을 바꿔줘. x 마이너스 3, x 마이너스 1. 얘는 x 마이너스 5, x 플러스 1. 자, 얘 따로 전개, 얘 따로 전개 하면 얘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 이렇게 될 거고, 얘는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이렇게 돼서 얘를 뭐 치환하면서 t로 치환하세요. 그럼 t 플러스 3, 그 다음에 t 플러스 5 되고, 이걸 먼저 전개하면, 자, 치환하면 항상 얘를 이걸로 치환했다라는 걸 써주고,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8t 플러스 15 이렇게 될 거고, 자, t 대신에 얘를 또 집어넣으면서 완벽히 전개해 주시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, 여러분들? 네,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. 네, 기본이고. 자, 곱셈 공식 변형 나왔네요. 드디어 조금 어려운 문제를 한번 풀어봅시다. 좀 어려운 문제가 없나? 아, 씨발, 어려운 문제를 안 넣어놨어. 씨, 자이스토리에. 한 x7제곱, y7제곱 이런 거 좀 풀고 싶은데. 아, 없네. 없네, 어려운 문제가. 뒤에 뭐 1등급에 있을라나 보다. 자, 요거 봅시다. 94번 한번 볼게요.